네, 오늘은 정식하고 이제 일주일이 지난 시점입니다. 저희가 정식을 9월 23일 하고 24일 양 이틀간을 진행을 했고요. 그 이후로 지금 계속적으로 보식 작업, 그러니까 지금 묘 상태를 보고 묘가 좀 불량해 보인다거나 병해충 기미가 있는 것들은 지금 계속 보식을 뽑아내고 새로 이제 모종을 갖다 다시 심는 보식 작업을 진행을 해줬고요. 그리고 이제 그 묘가 활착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 뿌리가 새로 잘 내릴 수 있도록 물 관리라든지 양액 관리, 비료 관리 등을 지금 진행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일주일 정도 지난 상태를 좀 확인을 해보면, 우선 이제 처음에 이제 묘를 심고 나서, 이제 좀 처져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아직 뿌리가 제대로 자리를 잡고 있지 않다 보니까 묘가 이제 좀 들리거나 뭐 이러면서 이제 잎도 이제 좀 처져 있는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잎이 다 꼿꼿하게 다시 이제 서서 이제 하늘을 바라보고 있고, 그래서 이제 노엽 같은 경우를 제외하고는 신엽이나 뭐 이런 것들은 다 지금 정상적으로 지금 출래가 되고 있습니다. 묘가 지금 제대로 이제 뿌리가 활착을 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했던 작업은, 우선은 저희가 아직 화분화가 반 정도밖에 안 된 상황이었고, 그때 당시 이제 묘를 심을 때 23일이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그 화분화가 아직 다 안 된 상태에서 양액을 주게 되면 이게 다시 또 그 화분화 유도된 부분이 다시 원상복구가 된 부분도 있어서 그래서 다시 계속 맹물을 줬습니다. 한 4일, 5일 정도 계속 맹물을 줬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얼마 전부터 양액 비료를 조금씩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관수는 이제 7시부터 4시까지 1시간 간격으로 한 3분간 계속 물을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처음에 EC는 0.4 맹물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0.5로 한 3, 4일, 3일 정도 주다가 지금은 이제 0.6 정도의 EC로 지금 양액을 비료를 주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어서 지금은 이제 조금 다시 이제 묘가 이제 생장을 하고 영양생장, 생식생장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이제 자리를 좀 다시 잡아가는 상황이다 보니까 뿌리 활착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제 뿌리가 새 뿌리가 이제 하얗게 나면서 이 지금 묘를 심어 놓은 상토에 다시 자리를 잡는 작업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서 이 부분을 지금 거의 한 열흘 정도 지금 계속 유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뿌리가 제대로 활착이 되게 되면은 이제 새순이라든지 뭐 일액이라고 해가지고 잎 끝에 아침에 물이 좀 맺힌다든지 이런 부분에 이제 그 표현이 나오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이제 확인해 가면서 좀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새순이 나오다 보면은 이제 나중에 한 며칠 후부터 이제 꽃대가 나오게 되는데, 꽃대가 나오게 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재배에 대한 관리를 진행하게 됩니다. 계속적으로 지금 저희가 해주고 있는 작업은 병해충 방제를 좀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묘가 들어오고 나서 꽃대가 들어오고 꽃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꽃이 피게 되면은 이제 벌을 집어넣고 수정을 시킵니다. 그러면 벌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약을 칠 수가 없거든요. 약이 있거나 뭐 이러면은 벌이 이제 활동도 안 하게 되고, 자칫하면 이제 꽃에 약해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약 치는 부분이 상당히 조심스러워지는 부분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전에 병해충에 대한 방제를 확실히 해놓고 진행을 하게 해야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실외에서 저희는 이제 그 키우다 보니까, 노지에서 키우다 보니까 병해충에 대한 부분이 좀 있었고, 그래서 저희 묘가 확실하게 100% 완전한 묘라고는 할 수는 없고 약간의 피해들이 조금씩 다 있습니다. 제일 많이 보였던 게 이제 응애에 대한 피해가 있었는데, 응애가 있다 보니까 잎이 좀 말리는 부분도 있었고 새순이 제대로 안 나오는 부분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밤나방, 나방류의 애벌레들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새순을 갉아먹는지 잎을 갉아먹는 피해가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한 피해를 중점적으로 더 다시 예방을 하고요. 날씨가 이제 고온다습한 기운이 조금 지나갔습니다. 이제 아침 기온이 지금은 오늘 아침은 14도까지 떨어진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온다습이 아니라 이제 저온하고 건조한 환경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병해충에 대한 방제도 같이 진행을 해야 됩니다. 흰가루병이라든지 잿빛곰팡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은 아직까지는 없지만 그런 부분도 이제 미리미리 준비는 해야 될 것 같고요. 응애라든지 이런 병해충에 대한 피해는 계속적으로 예방을 합니다. 저희가 아직까지는 탄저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큰 병에 대한 문제는 보이진 않고 있고요. 예찰을 꾸준하게 하고 있는데 시들음병이라든지 이래서 묘가 이제 시들어서 버려야 되는 상황이 아직까지는 발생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대부분이 병보다는 이제 해충에 의해서 제대로 새잎이 자라지 않는다든지 이런 문제가 있는 애들을 다 보식을 해줬고요. 그렇고 나서 이제 제대로 탄저라든지 나머지 이제 병에 대한 부분도 같이 꾸준하게 진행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정식을 하고 나서는 지금 보시면 점조보수를 다 이렇게 근권에 같이 가깝게, 크라운이라고 하죠. 근권에 가깝게 점조보수를 다 벌려서 붙여 넣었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노란 끈끈이, 예찰을 하기 위한 노란 끈끈이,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작은 뿌리, 아니, 파리 하나가 이렇게 달라붙어 있죠. 작은 뿌리 파리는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파리라든지 뭐 이런 응애라든지 아니면 총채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병해충 방제를 위해서 지금 이렇게 끈끈이를 베드에 갖다 올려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다 작업을 하고 나서 이제 저희가 실질적으로 해줘야 되는 거는 당분간은 꾸준하게 예찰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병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피해는 실질적으로 재배동에 들어오고 나서 상당 기간 지나다 발현이 될 수도 있는 부분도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한 예찰 작업은 꾸준하게 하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재배 일주일간 된 지금 상황의 묘 상태인데 아직까지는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고 묘가 제대로 이제 활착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앞으로 이제 정식이 진행되고 난 후의 작업들은 순차적으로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